자, 중요 정보, 여기는 이제 저희 POCU 아카데미 풀 코스 들으시는 분만 해당하는 거고 모든 과목에 반복되는 내용이죠. 일단 85점 이하는 미만은 저희는 F를 드리고요. 부정행위는 절대 용납하지 않는다. 뭐 남의 과제를 복사하거나 코드를 공유했다거나 이런 경우는 용납하지 않아요. 코드 공유 가능한 거는 그 과제가 끝나고 서로 돌려볼 때만이지 과제 진행 중인데 서로 코드 공유하는 거 문제 있어요. 그리고 그 외에도 이런 인권 보호적인 측면에서 그런 것들로 저희는 굉장히 까탈스럽게 이제 하는 편이고, 이런 인권 침해적인 문제가 있으면 저희는 어쩔 수 없이 뭐 저희 서비스를 중단시키거나 뭐 이럴 수밖에 없어요, 그분한테. 그래서 그거는 이해해 주시고, 여기 보시면 언제나 놀라시는 부분들이 있죠. 와, 85% 이거 어떻게 패스해요? 라고 하시는데, 뭐 저희 웹사이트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는 과제 실습이 전체 점수의 50%, 시험이 나머지 점수의 50%예요. 근데 저희가 약간 특이한 시스템인 게 과제 실습 같은 경우는 언제나 실시간으로 채점이 돼요. 그리고 실시간 채점이 됐다는 얘기는 뭐냐? 내가 나는 다 했다고 믿고 냈어. 어라? 근데 60점밖에 안 들어와. 그죠? 다른 학교나 다른 학원 같으면 그걸로 끝이죠? 저희는 그게 아니에요. 과제 기간 동안 보통 과제는 3주, 실습은 1주인데 그 기간 동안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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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쳐서 제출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렇게 하시다 보면은 많은 수의 학생들이 결과적으로는 50% 중에 50%를 다 받아요. 그죠? 그러면 85%가 되기 위해서 시험에서 받아야 되는 점수가 몇이에요? 50% 중에 35%. 그죠? 그거만 받으면 85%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이건 실제 중간고사, 기말고사 평균으로 70점만 맞으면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저희 기준에서는 저희가 가르치는 내용들을 70% 정도 이해를 못 하셨다면 그러면은 제대로 배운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요러신 분들이 다음 과목 가봐야 더 힘들 거다. 그래서 저희는 허황된 망상을 드리지 않는 거를 목표로 해요. 70% 이하 받으셨어요. 중간고사, 기말고사 전체 성적 85% 이하 받으셨어요. 저희 기준에서는 실패예요. 다음 과목 가기 전에 한 번 더 고민하고 오세요. 못 들으시는 건 아니에요. 본인이 들으실 수 있어. 근데 저희는 이미 다음 과목도 어려워지니까 지금 F 받으시면 다음 과목도 어려워집니다. 정말 그렇게 하는 게 올바른지 본인 스스로 판단하세요. 라는 저희는 좀 불편한 진실을 일찍 알려드리는 그런 학원 중에 하나죠. 그래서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요.